자, 삼 번에 일 번. 자, 이런 부분이 좀 짜증이다. 해야지. 어쩔 수 없어. 시험에 꼭 한두 문제는 나와. 계산하는 방식. 자, 일 번은 우리가 어떻게 푸는 게 가장 편할까? 우리가 지수 법칙을 따를 거야, 그냥. 자, 여기 위에다 조금 조그맣게 적을게. 이 안에가 뭐야, 이거? 팔 같은 거, 사 같은 거, 전부 다 이의 거듭제곱 나타내라는 얘기야. 맞아? 이 안에부터 계산할 거야. 분모부터. 팔은 이의 몇 제곱? 세제곱. 그럼 이의 마 십이 제곱으로 나는 바로 적을 거야. 이의 세제곱 가로치고 마 사 제곱이라고. 맞아? 니네 이 정도는 그냥 바로 나올 정도는 해줘야 된다고 했어. 그지? 이거를 이 안에다가 다 일일이 이렇게 적기가 힘들어. 뭔 말 이해됐어? 더하기 사는 뭐죠? 이의 제곱이죠. 지수가 이가 생겼어. 이하고 곱하면 되겠지, 얘를. 이의 마 이십이 제곱. 여기까지 이해되니? 분의 팔은 이의 세제곱. 그럼 지수가 삼이 생겼어. 삼과 마육 곱하면 마 십팔 제곱이지? 지수가 마 십팔이 된다고. 사는 이의 제곱이야. 지수에 이가 생겼어. 그럼 이 곱하기 마사는 마팔이 되겠지, 지수가. 이의 마팔. 자, 이 안의 식은 전부 다 표현했어. 이해됐죠? 근데 우리 아직 뭐 안 했어? 사 루트를 안 씌웠지. 그죠? 그럼 얘는 전체의 사분의 일 제곱이야. 여기서 조심할게. 이거 풀으라고 했더니 애들 이렇게 푼다. 오, 얘랑 얘랑 곱한다고 했어. 가로가 있으니까. 그러니까 이의 마 삼 제곱. 지금 분모 말하는 거야, 분모. 이의, 어, 이거 사분의 이십이니까 마 이분의 십일로 썼다. 이런 식으로. 이 분모 맞을까, 틀릴까? 이 분모 맞아야 틀려요. 이거 왜 틀리죠? 그러면? 니네 이거 곱하기가 아니야. 곱하기가 아니라고요. 곱하기라면 맞아. 여기가 곱하기라면. 맞아? 지수 법칙에서 맞다고요. 덧셈이라고요. 근데 이렇게 푼다니까 아까처럼 다 틀려. 이해됐지 무슨 말인지? 그러면 덧셈이기 때문에 아까처럼 이렇게 쓰면 된다 안 된다? 이거 안 된다고요. 이해됐죠? 안 된다고. 그럼 이거 그 다음에 어떻게 할래?
아까 묶어야 된다고. 뭔 말 이해했어? 묶으셔야 된다고. 분모는, 분모는 뭘로 묶을 수 있어? 이의 마 십이 제곱 더하기 이의 마 이십이 제곱은 몇으로 묶을 수가 있어? 니네 음수가 있을 때는 절대값이, 절대값이 큰 걸로 묶던 작은 걸로 두 가지를 한번 해봐야 되는데 연관성을 찾아야 된다고. 뭔 말 이해됐어? 이거 이의 몇 제곱으로 묶을까, 이거? 이의 마 십이 제곱으로 묶을까? 아니면 이의 마 이십이 제곱으로 묶을까? 뭘로 묶을까? 이건 그때그때 달라져. 알겠어? 이거 해봐야 돼. 일단 이의 마 십이 제곱으로 묶을게. 지금 분모를 말하는 거다. 분모. 그럼 얘는 뭐가 돼? 일 더하기 이의 마 십 제곱이 돼. 곱하면 마 이십이가 되니까 덧셈이 되니까 이거 분해. 분자 얘도 이의 마 팔 제곱으로 묶을 거야. 작은 걸로. 그럼 니네 여기다 뭐를 곱해야 될까? 이의 마 십 제곱을 곱해야 마 팔 더하기 마 십에서 마 십팔이 되겠죠? 그리고 더하기 자기 자신이니까 일이 되겠죠? 눈에 보여 이거 이제? 약분된다는 게 눈에 보여야 돼. 그렇지? 이 전체의 사분의 일 제곱이 된다. 여기까지 이해되니? 그러면 얘랑 얘랑이 약분돼서 없어져. 근데 여기 잘 봐봐. 이의 마 십이 제곱, 이의 마 팔 제곱이 남아있어 지금. 이거 계산하면 뭐가 되죠? 이거 나눗셈이지, 이거 분수는? 분수는 나눗셈이잖아. 그죠? 마 팔, 마 십이를 빼야 돼. 더하기 십이가 돼버린다고요. 맞니? 이의 몇 제곱이 돼? 네 제곱. 그거의 사분의 일 제곱. 얼마? 이. 답은 이. 참고로 연습 안 하면 잘 안 나와. 무슨 말 이해됐죠? 분명히 얘기했어. 여기 부분은 연습 안 하잖아? 안 나와. 이거를 진짜로 계산하겠다고? 아, 팔 네 번 곱한 거에 역수 쓰겠다고? 날 세겠지. 지수의 법칙을 이용하지 않고서는 날 세게 돼 있어. 알겠죠? 이 부분 반드시 연습을 해. 이 번을 봐. 십은 분리해버릴 거야. 이거 이 곱하기 오의 삼분의 이 제곱이기 때문에 이의 삼분의 이 제곱, 오의 삼분의 이 제곱 곱하기 얘는 이의 삼분의 마 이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이라고 적을게. 됐죠? 곱하기 오의 마 육분의 일 승.
그러면 밑이 같은 것끼리 계산되니까 이거 이의 몇 제곱이 돼? 영 제곱이 되죠? 곱하기는 덧셈이니까 오의 지수끼리 곱하면 오의 삼분의 이 더하기 마 육분의 일이야. 그럼 육으로 통분하겠지? 육분의 사, 육분의 일 빼겠죠? 고 이 올라가니까 육분의 몇이야? 육분의 삼이 되죠? 약분하면 이분의 일이 되겠지? 니네 이의 영승은 얼마? 모든 수의 영제곱은 일이라고 했지. 이분의 일은 루트를 씌워줬으니까 루트 오야. 답은 루트 오. 이해되셨어요? 자, 삼 번 문제. 자, 여기 영 점 칠오가 나왔다? 영 점 칠오는 몇 분의 몇이죠? 큰일 났네. 사분의 일은 몇이죠? 영 점 이오. 사분의 삼, 팔분의 일은 영 점 일이오. 안 해도 되지만 외우는 게 편할 거야. 이건 기본으로 알고 있어야 돼. 사분의 삼은 영 점 칠오, 팔분의 삼은 영 점 삼칠오, 팔분의 오까지 정도는 좀 외워주시는 게 좋아. 니네 십일의 제곱, 십이의 제곱, 십삼의 제곱 외우라고 하잖아. 그렇지? 자주 나오기 때문에 외우라고 하잖아. 그지? 안 외워도 구할 수는 있어. 십이, 십이 곱해서 백사십사라는 걸 누가 모르겠어? 근데 외우면 편해지는 게 많으니까 외우라고 하는 거하고 똑같은 개념이야. 팔분의 오는 영 점 육이오야. 외워두시는 게 편할 거야. 영 점 칠오는 뭐라고? 사분의 삼이야. 그죠? 지울 거고. 얘가 뭐라고? 사분의 삼이라고요. 맞아? 곱해버리면 사 없어지겠네. 맞아요? 그럼 마 이분의 일의 세제곱이야. 맞아? 여기까지 일단 곱하기. 자, 얘 봅시다. 얘 뭐죠? 이십은 오의 제곱, 십육도 이의 네 제곱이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고 사의 제곱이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겠지? 뭐가 편하겠냐, 쟤네? 오 제곱, 사 제곱이 편하겠지? 전체 제곱이 나타나는 게 편할 거 아니야. 맞아? 오분의 사의 제곱이야. 이십오분의 십육은. 그거에 사분의 오니까 곱하기 사분의 오일 거고, 곱하기 마 오분의 이가 되겠네. 가로가 있으면 다 곱하기니까. 이해됐죠? 맞니? 그럼 얘는 오분의 사의 몇 제곱이 될까? 여기 이, 이는 사니까 이, 사랑 없어지겠지. 오랑 오랑도 없어지겠지. 얘가 되겠죠. 맞냐?
이거 얼마예요? 마 팔분의 일이죠. 이거 얼마예요? 마 일 제곱은 역수라고 했어요. 역수. 사분의 오라고요. 맞죠? 마이너스 삼십이분의 오. 맞아요? 맞아요? 어, 틀렸는데. 왜 틀렸는지 아는 사람? 왜 틀렸는지 아는 사람? 내가 계속 지켜봤어. 어느 누구도 지금 여기서 선생님 이거 잘못됐는데라고 말하는 사람이 없더라고. 어디서 잘못됐냐? 왜 답이 아닐까? 하, 여기 볼까? 니네 여기 봐. 내가 이거 해봤다. 여기 아까 내가 사분의 삼이라고 딱 쓴 다음에 사, 사 없애서 세제곱이라고 적었단 말이야. 그지? 그잖아. 맞냐? 이거 틀린 말이야. 이거 틀린 말이라고. 왜 틀렸냐 그러면 물어볼게. 니네 마 이분의 일의 네 제곱은 양수 이분의 일의 네 제곱이에요. 맞냐? 아니, 마 이분의 일의 네 제곱은 마이너스가 아니라고. 맞아 안 맞아? 니네 음수를 네 번 곱하면 몇이냐? 플러스잖아, 플러스. 얘는 이분의 일의 네 제곱이야, 그냥. 맞아 안 맞아? 여기가 사분의 삼이 틀려서 약분하는 게 틀렸다는 얘기가 아니고, 이, 이 부분이 아니고, 얘가, 얘가 그냥 이분의 일의 네 제곱이라고요. 맞아? 그잖아요. 이거에 영 점 칠오니까 사분의 삼 제곱, 이분의 일의 세제곱이야. 근데 이렇게 썼으니까 부호가 안 맞지. 어디 틀렸는지 알겠어요? 뭐만 이해돼? 애들 이거 삼 번에 별표 두 개나 굉장히 많이 틀려. 굉장히 많이 틀려. 이 부분. 아무도 생각을 못 하잖아. 그러니까 여기 집중 안 하면 다 틀린다는 얘기야, 이 부분은. 이해됐어요? 얘가 마 이분의 일 세제곱 아니고 마이너스가 없어져야 돼. 뭔 말 이해됐어요? 여기 마이너스 없어져야 된다고. 답은 삼십이분의 오야. 알겠어? 삼십이분의 오. 조심해야 돼. 음수가 있는 건 한 번 더 지켜봐야 돼. 알겠죠? 무슨 말인지? 마이너스가 아니고 양수 삼십이분의 오가 정답이 되더라. 이해됐어요, 여기? 자, 여기 많이 틀려, 이 부분. 삼 번. 자, 사 번 문제로 넘어가. 여기.
자, 그래서 계산수를 좀 지키면 좋은데, 이거 팔십일은 뭐죠? 삼의 몇 제곱? 네 제곱. 그거에 삼 루트 씌웠으니까 삼분의 일 제곱. 또 사 루트 씌워졌기 때문에 전체의 사분의 일 제곱. 곱하기 팔십일은 뭐죠? 삼의 네 제곱. 거기에 삼 루트를 씌웠기 때문에 삼분의 일 제곱. 루트 씌워졌기 때문에 전체의 이분의 일 제곱. 음수 같은 거 없으니까 차분하게 계산만 하면 돼, 여기는. 그렇죠? 여기 볼까? 이거 사, 삼분의 일, 사분의 일 다 뭐 해줘야 돼? 곱해줘야 되죠? 곱하기잖아, 이거. 사하고 이, 사는 없어지겠지. 삼의 삼분의 일 제곱. 이 사하고 이하고는 약분 되겠죠? 일, 이. 삼의 삼분의 이 제곱. 맞니? 이거 더하기죠? 삼의 일 제곱. 삼이 되겠죠? 그죠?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문제가 몇 번이라고? 삼 번이라고. 이해됐죠? 삼 번. 여기 진짜 애들이 많이 틀려. 참고로 강조 계속 하고 있었어요. 그죠?